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 지난 이십삼 일 제주지방해양경찰청이 제주청 대회의실에서 국민방제대장 등 관계자 삼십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국민방제대 제주지역연합회 발대식을 열었습니다. 이날 발대식에는 연합회 등록증 및 초대 연합회 회장 등 네 명에게 감사장을 수여했고 국민방제대 추진 정책과 향후 운영에 관해 토의했습니다. 이천십 년부터 초동 방제 대응을 위해 운영되고 있는 민간방제 세력인 국민방제대는 현재 제주 관내 열다섯 개소로 구성돼 있으며 평시에는 해상 정화 등 해양 환경 보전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제주해경 관계자는 제주지역 연합회가 창설됨에 따라 방제 대응이 신속하게 진행될 것으로 기대되며 국민방제대 운영 활성화를 위해 관련법 개정을 추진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